몸으로도 그렇고 마음으로도 그렇고 본인들이 좀 붕 떠 있는 격이야. 어떻게 보면 운도 조금씩 들어오는 해운이고 한갑 달 고비 넘어가면 그래서부터 기운이 좀 돌 걸로 보이거든. 재물도 따르고 내가 마음 먹고 있었던 거 하나씩 조금씩은 이루어진다 하시니까요. 말년에는 솔직히 재물이 있다고 봐야 돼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우선 제가 육십일 세가 되신 우리 말띠분들 우리 병오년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에?
우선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육십일 세란 나이까지 말띠분들 어떠한 인생의 길을 걸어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음, 음, 음. 이분들은 많이 돌아다녀야 돼. 어? 예를 들어 어려서부터 십 대 중반, 이십 대 아마 부모하고 떨어져 사는 분들이 더러 계셨을 거야. 어? 마음고생을 좀 많이 했다고 그래. 인생고생, 마음고생, 어? 세상고생. 혼자서 부모님이 계셔도 아마 떨어져 사는 분들이 계시잖아, 있잖아.
네.
그런 분들은 혼자서 홀로서기 해야 되기 때문에 발버둥 거리고 많이 초년에는, 초년에는 고생을 했지. 지금 아직까지도 고생하는 걸로 보이는데 이분들은 인간에 대한 상처가 너무 컸고, 아니면 저 외국이나 아니면 부모하고 뭐 부모가 막 한국에 산다 해도 지방에 살든 서울로 올라오든, 어? 개인 개인 각자 많이 돌아다니면서 떨어져서 살아야 되는 그런 과정이 있다 보니까 힘들지.
음.
어? 외롭기도 하고 세상, 세상에서 살아가기도 힘들고 또 금전이 있어야 되니까 홀로서기 하다 보니까는 내가 벌어야 사니까 항시 좀 허덕이고 인간에 대한 상처 생각이 많았다 그러셔.
음. 항상 많이 힘들었던 분들이 좀 많이 있었던 거네요, 그러면은.
음,
그리고 뭔가 이 말띠라는 이 띠를 딱 떠올리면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강하고 한 길만 바라볼 것 같은 그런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실제로도 좀 그러신 분들이 좀 많이 계신가요?
음, 그렇지. 고집이 좀 있지. 어? 성격, 고집. 아닌 거는 죽어도 입 밖으로 안 내뱉어.
음.
어, 그러다 보니까 혼자 속에서 고심을 하다 보니까 마음고생이 심하지.
네.
힘들다 하면 나 힘들어요 바깥으로 내뱉어야 되는데 안으로 끌어들이고 생각을 하고 있어.
음. 음.
그러다 보면 누가 고달퍼? 본인, 본인들이 고달퍼.
네.
남들이 안 알아준단 말이야. 어? 그러니까 바깥으로 얘기도 좀 하고 말도 좀 하고 사람들하고 어울렁 더울렁 좀 어우러져 살아야 된다고 보거든.
음.
근데 어려서부터 너무나 상처가 크다 보니까, 그리고 두려움도 있지. 다가가기, 다가서는 두려움. 사람에 대한 다, 예, 다가서고 싶어도 저 사람 마음이 어떤지, 내 맘 같지 않는지, 어? 그렇게 표현을 못하고 산 분들이 많으셔.
아, 어떻게 보면 참 내가 힘든 일이 있고 이런 뭐 답답한 게 있어도 주변에 말을 안 하고 그냥 혼자서 삭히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았다는 거네요, 어떻게 보면은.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마음고생이 심해. 그리고 속에서 내가 병이 생기지.
음.
근데 이분들은 아직까지도 그럴, 그럴 것 같아. 신령님들이 주시는 답을 그대로 그냥 몇 말씀 드리는 거지 다 그렇다는 건 아니야. 개 중에 또 활발한 분들도 계시지만은 대부분이 조금 어느 정도는 그렇다는 뜻이지.
음. 음.
음, 아, 어느 그럼 선생님, 이분들 지금 나이까지 살아오면서 가장 힘들었던 시기를 꼽자면 언제라고 볼 수 있을까요, 선생님?
음. 음. 이분들은 이십 대에도 많이 힘들었어.
음, 음,
초년에. 먹고 살기 힘들었고, 세상 물정 말라, 몰라서 힘들었고, 남의 속 몰라서 힘들었고, 항시 이분들도 정은 많고 누구한테 이렇게 막 하고 싶은데 어려서부터 그걸 내가 받아봤어야지 그걸 할 줄을 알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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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떻게 다가설 줄을 몰랐던 거야. 그러니까 항시 한쪽으로는 외롭다는 생각을 갖고 사셨을 거야 아마.
음,
응? 지금까지도 외롭다는 분들도 계시고.
음. 항상 내가 많이 힘들었던 시기를 경험해 오신 분들.
음.
아, 여성분들도 선생님 좀 그런 인생을 좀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았던 거예요, 그러면?
대부분이 여자를 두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성분을.
음.
응? 신령님들이 여자분들이 전부로 많이 오셔, 남자분들이 전부로 많이 오셔.
아무래도 여성분들이 좀 더 많이 오시지 않을까 싶네요.
여자분을 두고 말씀하시는 거야.
음.
응?
아, 여성분.
음.
그럼 선생님 중요하지 앞으로가 또 중요하잖아요.
음.
고생 많이 하셨다고 하더라도 일단은 이천이십 년 병오년은 이분들 운기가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자, 올해, 올해 육십일 세야.
음.
이분들이 한갑수거든.
음.
올해는 한갑이면 청춘이야.
그쵸.
아니 요즘은 옛날같이 막 한갑이면 막 죽고 육십 대면 죽고 오십 대면 죽고 그러지 않거든.
네. 음.
그러면 이분들이 육십일 세 한갑수, 올해는 미역국은 안 드셨으면 좋겠어.
음. 음.
올해는 몸으로도 그렇고 마음으로도 그렇고 본인들이 좀 붕 떠 있는 격이야.
음. 음.
응? 떠 있어. 나쁜 일이 들어온다는 건 아닙니다.
음.
어떻게 보면 운도 조금씩 들어오는 해운이고 또 어떻게 보면 안 좋은 기운도 좀 들어와.
네. 음.
그래서 신령님들이 미역국은 먹지 마라. 될 수 있으면.
음.
어? 미역국 대신 그냥 매운탕을 먹든지 어디가 고기를 뜯든지 이랬으면 싶어.
음. 음. 음.
어? 그리고 기운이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네.
어? 한갑 달 고비 넘어가면 본인들마다 달달이 다르잖아.
음. 네.
넘어가면서부터 기운이 좀 돌 걸로 보이거든.
음.
어? 한마디로 재물 그리고 인간관계 이 정도 되면 자식 때문에도 고민들 많이 할 거야.
음. 네.
이분들도 내가 짐을 지고 가는 스타일이거든. 지고 가는 스타일이거든.
네.
아직까지도 자손들도 못 내려놓고 옆에 가족들도 있으면 못 내려놓고 부모가 됐든 형제가 됐든 마음들이 정은 많아.
음. 음.
인정들이 많기 때문에 내가 이런 마음을 갖고 살기 때문에 내가 마음을 못 내려놓는 거야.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어깨 무게 짐이 크다 그러셔.
음. 음.
어? 건강들 많이 챙기셔야 되고 될 수 있으면 올해 미역국은 드시지 마시고, 또 올해 금전으로 한갑 달만 본인들의 개인 개인의 달만 피해가면은 올해는 수가 그렇게 나쁜 수로 들어오지 않아요.
네. 음. 네.
응? 건강만 좀 사지, 육신, 뼈, 마디, 그리고 머리 쪽 이쪽은 조시, 조심해라 하시는 답이시네요.
음. 음. 아, 그런 것들만 그럼 조심한다면 좀 괜찮을 수 있을까요?
음, 재물도 따르고 어, 내가 마음 먹고 있었던 거 하나씩 조금씩은 이루어진다 하시니까요.
어. 어. 그리고 선생님 이분들 아무래도 지금 이 나이까지 왔으면은 또 가장 또 궁금해하는 것 중 하나가 이런 이제 앞으로 이제 인생의 길에서 이제 말년에 또 기로에 남아 있잖아요.
음, 음.
말년엔 이분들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이분들이 어? 초년, 중년에 팔딱팔딱 뛰어다니고 바쁘게 살았어.
음. 네.
근데 솔직히 크게 막 금전 벌어놓고 부자 장자 막 이렇게 보이지는 않으셨거든.
음.
근데 이제는 말년 기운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음.
환갑수가 넘어가면.
음.
말년에는 솔직히 재물이 있다고 봐야 돼요.
어.
어? 내가 어디다 묶어놓은 재물이 됐던, 어디다가 뭐 내가 저축을 해놨던, 어디다 막 문서다 묶었던, 어디 막 투자에다 묶었던, 말년에는 그나마 내가 젊어서 고생했던 보람 이런 걸 좀 찾을 걸로 보이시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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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응?
음.
뭐 어느 분들은 그럴 거야. 하, 지금까지 고생했는데 진짜 뭐 먹을 돈도 없다고 하는 분들도 더러 계셔.
네.
다 같지만은 않아요.
음.
그렇지만 그만큼 내가 열심히 바둥거렸고 또 베푼 게 있고 뭐를 쥐어도 쥐게 보여요.
음. 음. 음.
자손들이 창성이 돼서 자손들이 성공을 했다든지, 아니면 나만의, 나만 본인, 본인만의 곳간에 먹을 거 입을 전 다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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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주 없는 걸로 보이지 않습니다.
음. 어, 좋습니다. 그래도 말년엔 이분들이 좀 이런 것들이 좀 보답이 받는 또 시기들이 올 수 있다라는 거네요, 선생님.
음, 음,
좋습니다. 선생님. 그럼 마지막으로 또 이분들 위해서 해주실 말씀 또 있으실까요?
죽어라 죽어라 고생들 하고 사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음.
어, 끝까지 사람이 어려서부터 마음고생, 중년 말년까지 고생하고 죽을 때까지 고생하면 못 살아.
음.
이제 내 인생을 조금 살았으면 싶은 마음 들어가고요.
네.
건강들, 건강들 욕심 많이 부려먹었으니까 좀 챙겼으면 싶은 마음이네요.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